동서동이 한나라당 정책위원장에 친구놈 있었는데 그때 말씀하신 관점으로 이 친구랑 얘기해봤는데 하는 거 일도 없습니다. 들어가 그 얘기예요. 네, 정책위원회 어깨 딱 없다니까. 네, 진짜 그래. 이거보다 더 예, 인드라 늘 강조하지만, 예, 그래도 한나라당이 제일 나아. 예, 인드라가 강조하는데요. 예, 20년 전에 한나라당에도 노조가 있고 그랬거든요. 한나라당엔 노조가 있어. 예. 그 다음에 반정민주당에도 노조가 있었어요. 근데 한나라당의 노조만 제대로 굴러가고, 왜냐면 한나라당 노조원들이 다 민노당 출신이거든. 예. 반면, 그리고 한나라당 당원일 필요가 없으니까. 예. 반정민주당은 노조는 만들어놨는데 걔네들의 잘하는 음해 공작으로 그냥 무력화시키고, 민노당에선 노회충이가 지네들 노동운동했던 놈들 아니야. 그러니까 노조의 위험을 누구보다 잘하니까 아예 노조를 설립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놈들이 바로 민노당 애들이야. 노회충이하고 심쌍년 걔네들이 아예 노조를 못 만들겠어. 민노당에서. 생각해보세요. 민노당이 노조로, 노동당이라면 노조를 못 만들어. 예, 못 만들겠다니까 결국은. 예. 이쪽 좌로 갈수록, 자유파쇼로 갈수록요, 더 자유가 없고 민주도 없어요. 오직 파쇼만 있어요. 저로 갈수록. 오히려 국힘당이 한국 정치의 현주소예요. 송소동님이 한나라당 하는 거 없다고 말씀하지만 그거보다 더 한심한 놈들이 반정민주당이고, 그보다 더 한심한 애들이 정의당이고, 그보다 더 한심했던 게 민노당이에요. 수준. 농담이 아닙니다. 진짜 민노당 당원이었잖아. 네, 없어요, 여러분. 네? 착각하지 마. 언론에서 뭐 민노당 어쩌고 진보 다 그냥 해외에서 나온 거 그거, 네? 베낀 거예요. 아무것도 의미 없어요. 네. 여러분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차라리 국힘당이, 네, 나아요. 제일 나아, 정당 중에서. 인드라가 단언할게 이거는. 네. 동서동이 말씀하신 대로 인드라 관점에서는 한나라당 아, 이거 오류야, 똑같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중에서, 응? 강준만 선생 식으로, 예? 예? 모든 것이 다 같아 이거 아니라 그래도 그 중에 난 거를 찾아야 된다. 그런 게, 예, 강준만 선생의, 예, 가장 인드라가, 예, 인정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 중에 난 거 차선을 찾아야 된다 한다면 한나라당, 즉 국힘당이 모든 당, 한국의 모든 당 중에 제일 나아요. 뭐든지 다 나. 인드라 그거 강조할게요. 예, 이거를 착각해서는 안 돼. 세뇌당했기 때문에 한나라당이 제일 쓰레기고, 예, 좌쪽으로 갈수록 제대로 된 게 정당이다라고 착각하고 있는데 그것은, 네, 자유파쇼 민언련의 날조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에이, 열받네. 1분 쉬었다. 이제 가겠습니다. 아무튼 우파 유튜버 분도 좀 반성 좀 하시고, 에? 이런 거 좀 해보세요. 에? 긍정 속의 비판, 긍정을 중요합니다. 잘한 건 잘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예, 발전미당과의 차이죠. 예, 자유파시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거 똑같이 하면 우익파시가 됩니다. 사람들.